안녕하세요. 마음을 짓는 상담사 김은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학습 효율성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집중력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 가지려고 해요. 어, 요즘 선생님들하고 같이 대화를 나눠보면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학부모님은 분명히 아이가 집중력이 높은 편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런데 현장에서 교실에서 아이를 관찰해보면 어, 절대 아니다. 어, 도대체 언제 집중을 잘한다는 거냐, 뭐 이해가 되지 않는다 라고 답답해 하십니다. 또 간혹 부모님들 중에 똑같은 내 아이인데 어, 비디오 영상을 보거나 아니면 자기가 좋아하는 레고 놀이를 할 때에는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정말 긴 시간 동안에 오랫동안 집중을 하는데 수학 문제를 풀으라고 하면 오 분도 제대로 앉아있지 못하고 막 몸을 베베 꼬고 하니까 도대체 이 아이가 그 아이가 맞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죠. 이렇게 선생님이 관찰하신 것과 학부모님의 의견이 서로 다른 점, 또 혹은 같은 아이지만 부모님이 보셨을 때 어, 똑같은 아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이해가 되지 않는 모습, 이건 모두 집중력에 대한 오해 때문에 생긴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오해의 시작은 집중력을 판단하는 구성 요소에서 차이가 생겼기 때문이죠. 즉, 우리가 집중력이 높은 아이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 요소를 모두 다 갖춰야지만 집중력이 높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때로 집중력을 판단할 때 그중 한 가지 요소만을 보고 집중력을 판단하는 오류를 범하다 보니까 같은 아이도 누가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느냐에 따라서 집중력의 차이가 생기게 된 것이죠. 따라서 내 아이가 정말 집중력이 높은 아이인지 아닌지를 객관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집중력의 구성 요소 네 가지를 꼼꼼히 따져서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 집중력의 구성 요소 네 가지를 반드시 알아야지만 내 아이의 집중력을 높이는 구체적인 방법도 알 수 있으니까 집중력에 관심이 있는 선생님들이나 부모님들이라면 이 영상을 좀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집중력의 요소는 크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과제를 끝까지 해내느냐와 관련된 지속 능력이 필요합니다.
즉, 앞서 제가 예시로 한 아이가 레고나 비디오 영상을 볼 때에는 두 시간 이상씩 잘 집중을 하는데 수학 문제를 풀 때에는 오 분도 참지 못하는 아이가 있다라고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이런 경우 안타깝게도 이 아이는 집중력이 높은 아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집중력을 평가할 때 어떤 환경과 조건이든 혹은 아이가 좋아하는 분야냐 그렇지 않고 생소한 분야냐와 상관없이 한 과제를 끝까지 해낼 수 있어야 진짜 지속 능력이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방해되는 외부 자극을 차단할 수 있느냐와 관련된 단절 능력이 있어야 하는데요. 가정에서 아이들을 보면 공부를 하다가도 부엌에서 나는 카레 냄새에 어느새 나와서는 엄마, 오늘 저녁은 카레야? 라고 나온다거나 누가 초인종을 누를 때마다 나와서 누구 왔어? 라고 관심을 보이는 아이들이 있죠. 유치원이나 학교에서도 복도에서 누가 지나갈 때마다 혹은 운동장에서 고양이나 강아지만 지나가도 저기 고양이다! 라고 하면서 관심이 돌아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모두 시각이나 청각, 후각 등 한 가지 이상의 감각 자극에 예민한 반응을 보이면서 외부 자극을 차단시키지 못하는 단절 능력의 부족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집중력의 세 번째 요소는 생각이나 마음을 주어진 과제에 몰입해서 모을 수 있는지와 관련된 초점 능력이 있어야 하는데요. 즉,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선생님이 제시하는 학습 활동에 자신의 생각이나 마음을 몰입해서 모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학습 과제는 주로 아이들의 관심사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 많아요. 예를 들어 봄, 여름, 가을, 겨울과 같은 계절에 관한 이야기나 한글, 수세기, 연상과 같은 주제들은 특별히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관심 주제가 아니잖아요. 내 아이가 요즘 공룡이나 팽이에 관심이 빠져 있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학교나 유치원에 갔을 때에는 선생님이 제시하는 주제에 생각이나 마음을 집중시킬 수 있어야 진짜 집중력이 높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내 아이가 자신이 관심 있는 주제에는 오랫동안 집중하고 몰입을 잘 하는데 선생님이 제시하는 과제나 학습 활동에는 전혀 관심이 없거나 집중을 못한다면 좋아하는 것에는 집중 잘하니까 뭐 집중력에는 큰 문제 없겠지 라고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마지막 집중력의 네 번째 요소는 새로운 과제를 기존 지식이나 경험과 연결하여 동화시키거나 조절할 수 있느냐와 관련되어 있는 학습 연계 능력입니다. 보통 집중력이 높은 아이들은 공부를 잘한다고 하죠. 이렇게 학습 성취도가 높은 아이들은요, 뭔가 자극이 들어올 때 그냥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기존에 알고 있었던 경험이나 지식과 같이 연결시켜서 동화를 시키거나 뭔가 차이가 있음을 발견하고 생소할 경우 새로운 캐비넷을 만들어 뇌의 저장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학습 연계 능력은 아동이 어떤 자극을 접할 때 그냥 수동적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뇌를 활성화시키는 사고 과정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의미하는데요. 집중력이 높은 아이가 공부를 잘하는 이유는 결국 뇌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줄 알고 능동적으로 사고를 활성화하는 학습 연계 능력이 활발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죠. 이처럼 집중력은 아이가 단순히 자신이 좋아하는 놀이를 오랫동안 가지고 논다고 해서 집중력이 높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어떤 환경이나 과제이든 지속 능력, 단절 능력, 초점 능력, 학습 연계 능력과 같은 네 가지 요소가 모두 갖춰져야 집중력이 높다고 할 수 있으니까 우리 부모님이나 교사는 아이가 집중력에 문제가 있을 때 어느 요소에서 어려움이 있는지를 세밀하게 관찰해서 적극적으로 도움을 줄 필요가 있는 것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집중력을 판단하는 네 가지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집중력의 구성 요소와 관련해서 어떻게 내 아이의 집중력을 키울 수 있을 것인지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니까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